아, 여보세요.
아, 예. 저번에 아반떼 N 주문 넣으신 분 맞죠?
아, 네네, 맞아요.
지금 아반떼 N 출고가 완료되어가지고 지금 가지러 오시면 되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지금 가겠습니다. 와, 드디어 뽑는다. 나의 드림 카 아반떼 N. 뭐 아반떼 N 하면 먹어주는 거니까 그냥 뭐 어디 가가지고 그냥 아, 저 아반떼 N 오너입니다 하면 딱 그냥 먹어주잖아. 어. 와, 와, 아반떼 N. 와, 이게 내 차. 와, 와, 삐까번떡한 거 보소. 와, 스포일러 딱 달려있고. 와, 와, 이거 딱 타가지고. 자, 내부 인테리어가 지리죠? 바로 시동 걸어주시, 와, 배기음이, 와. 자, 천천히 출발합니다. 와, 이거 배기음 들리냐고, 이거. 와, 이거 그냥 먹어주잖아, 그냥. 그냥 딱 아반떼 N, 그냥 딱 어디 가가지고, 그냥. 아, 저 아반떼 N 오너입니다, 오너. 야, 이거 먹어주잖아, 그냥. 자, 요런 식으로 전면 주차해 주시면서. 아, 친구한테 자랑해야겠다. 아, 빨리 집 들어가야지. 아, 기분 좋다. 딱 집 가가지고 좀만 쉬어야겠다.
야, 왜?
야, 나 아반떼 N 새로 뽑았다.
요, 드디어 그거 새로 산다던 그 아반떼 N 드디어 왔냐?
어, 드디어 왔어. 놀러와, 한번 구경하러. 내가 한번 싹 구경시켜줄게.
오케이, 그거 중고로 팔아버려야겠다.
뭐라고? 뭐, 뭐라고? 잘 안 들려서.
아니야, 아니야. 구경 가겠다고. 어, 내일 보자. 어, 그래.